오, 오, 조심, 조심, 조심. 자, 자, 정답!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정답은? 자, 자, 우선 이걸 잡으면 이, 이거, 이거 잡는 게 이게 답이 아니고요. 얘기를 해봐요. 자, 오, 사, 삼, 이, 일. 자, 네. 어, 공찬 나왔어요, 공찬. 자, 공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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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찬. 아닙니다. 자, 자, 지금요. 자, 자, 어, 만약에 못 들었으면 다시 들, 들려드릴게요. 자, 모르겠어요?
다시 들을까요?
그래요.
지금 들으면 안 돼요?
들을 수 있어요? 어, 아니, 아니, 지금 맞출 수 있어요?
아니, 아, 한번 해, 한번 해볼게요.
아니, 한번 해보세요. 해보세요. 어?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다 들어가세요.
한 번, 한 번 들어봤어요.
네. 자, 조심해야겠다. 이제 앞으로 이렇게 뒤로 좀 해야겠다. 나갈 수 있으니까. 자, 제발 여러분 다치시면 안 돼요. 자, 두 번째 문제 주세요.
깨요.
어, 그래요. 어, 빨라요. 어, 그래. 자, 아, 다들 지금. 그래요. 자, 지금부터. 어, 빠릅니다. 네. 자, 마지막 문제. 정답은? <laughs> 그죠. 나 왜 이렇게 빠르지? 자, 셋, 둘, 하나, 자!
자, 정답은? 정답은?
아니고요. 자, 아닙니다. 아니에요. 자, 빨리. 자, 정답은 공찬. 정, oh my God! 정답!
아니, 돌려줘봐, 돌려줘봐.
솔직히 말이 돼요? 아, 자, 절대음감 고마의 가슴 맞히면서 공찬군. 자, 점수 확인합니다. 진영 오백 점, 시우 천 점, 삼백, 사백 점, 바로가 천 점이에요. 공찬 칠백 점.
와, 역전이네요.
네, 아, 여기서 네, 네, 어렵죠.
네. 너무 어렵, 너무 어렵다.
여기서 우리. 어,
어딘데 지금 어딘데 자꾸 왔다 갔다 뭐라는 거야. 이상해, 정말 이상해. 오늘따라 너의 목소리가 떨리는 걸 모르니. 눈만 뜨면 너인데 만나면 너인데 이게 무슨 일이야 이렇게 좋아해. 이게 무슨 일이야 이렇게 좋아해. Baby I want you beautiful.